네, 안녕하세요. 팔칸치크입니다. 진원생명과학, 네, 실권이 났죠. 네, 이십구일, 삼십일 청약이고 금액으로는 한 사십사억 원. 네, 근데 청약에 좀 난이도가 있죠. 네, 한양증권이죠. 네, <laughs> 한양증권. 네, 서울증권도 아니고 조선시대도 아닌데 아직도. <laughs> 네. 어, 일단은 제휴계좌를 개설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은행 가서 개설할 수 있고 월요일, 화요일 네, 계좌를 만들어도 네, 청약이 가능하다고 네, 고객센터 삼십 분 통화 대기를 하고 네, 알아냈죠. 어, 실권주 청약 시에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로 청약할 때는 네, 수수료는 발생 안 하고요. 어, 지점은 네 군데가 있습니다. 서울, 송파, 네, 인천, 네, 안산, 네, 근처에 있다 그러면은 <laughs> 네, 조금 복 받은 건가요? 네. 어, 문제는 우리은행에서 연계 계좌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기존 우리은행 계좌가 있다 그러면 출금 한도 제한이나 이런 부분이 없을 수 있는데, 만약에 계좌가 없어가지고 우리은행에서 계좌 개설을 하게 되면은 출금 한도 일백만 원인데 한도를 풀려면은 삼 개월이 걸릴 수도 있다고, 네, 안 만드는 게 좋을 거라고 네, 고객센터에서 안내를 <laughs> 받았습니다. 네. 삼 개월, 네, 서류를 내도 한 삼 개월 걸린다고. 네, 한양증권은 이십 일 제한이 없는데, 어, 지점 방문해서 하면 네, 한도 제한 없이 만들 수 있고, 실권주 수수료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무료고요. 지점이 네 군데밖에 없다 보니까 네, 어, <laughs> 난이도가 높죠. 이거는 네, 실권주 청약 난이도가 네, 증권사가 네. 저는 혹시 그 한양증권 예전에 만든 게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물어봤더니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 유상증자 네, 청약 결과 공시가 난 거고요. 네, 미배정한, 어, 실권주가 이십이만 오천구십구 주. 총 모집수가 네, 오백칠십육만 주였고요. 네. 어, 청약 비율 및 네, 그런 거는 여기서 확인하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실권주는 이십이만 오천 주, 금액으로는 사십사억 원. 어, 상장 예정일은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십사일이 네, 어, 화요일이네요. 그러면은 십이월 십날 금요일부터 권리 공매가 가능하고요. 어, 자금의 사용 목적은 네, 코로나 백신 및 치료제의 연구 개발 비용 등으로 사용할 예정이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 코스피도 좀 안 좋았고, 네, 변이 이슈 때문에 유럽 개장 유로스톡스가 사 점 일오 퍼센트 하락으로 월요일날, 네. 네, 이거 오늘 그 리츠 청약한 게, 네, <laughs> 조금 후회되는 순간이죠, 조금. 네. 근데 이 와중에 진원생명과학은 조금 올랐죠. 네. 어, 확정가 일구칠오공보다 한 사십 퍼센트 위에 있는 가격인데 최근에 이사 이만 사천이백 원에서 조금 올랐고, 이때 십일월 초에 급등을 했는데, 어, 이때 먹는 치료제 호재로 네, 어, 임상 이상 계획을 승인받았다는 네, 유럽에서 네, 그런 기사로 인해 가지고, 어, 요약 재무제표죠. 네, 안 좋아요. 네, 손실이죠. 백삼십억, 백칠십억 뭐 이렇게. 네. 어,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계속 뭐 하는 회사냐면은, 어, 회사 상호에서도 알다시피 네, 바이오 관련 의약품 제조 회사고요.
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백신을 포함한 핵산 기반 바이오 의약품 개발과 위탁 생산에 전념하고 있는 생물의약품 전문 연구개발 기업이고, 음, 개발 중 의약품은 네, 코로나십구 치료제, 어, 감염 억제 관련해서 네, 이상, 네, 이것 때문에 네, 약 십일월 초에 주가가 뛰은, 뛴 거 올라간 것 같고요. 어, 핵산 기반에도 코로나십구 예방 관련 네, 치료제가 있고요. 어, 감염병, 암, 면역요법, 천천성, 선천성 질환, 네, 바로 왜 이러죠? <laughs> 네, 이런 백신에 관련된 네, 개발 업체고, 가장 핵심적인 게 메르스, 아, 메르스가 아니라 네, 코로나 관련이죠, 지금. 네. 어, 유럽에서 임상 이상이 진행 중인 코로나십구 치료제죠. 지엘에스 일공이칠로 되어 있네요. 어, 코로나 치료제 이슈 관련 때문에 네, 어, 변이, 변이가 나타났다는 기사에도 오히려 네, 증시는 떨어지는데 진원생명과학은 오르는 네, 청약을 하고 싶은데 네, 계좌가 없는 네, 안타까운 <laughs> 상황이죠. 네, 확정가가 일구칠오공, 현재 이칠육, 이만 칠천육백 원. 네, 상장일은 십이월 십사일. 네, 뭐 실권주가 뭐 이 정도 차이 나는 경우에 이익을 줄 확률이 안 줄 확률보다는 조금 높죠, 사실. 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는 또 아니에요. 네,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한양증권 계좌가 있거나 뭐 우리은행 계좌가 있다 그러면 우리은행 가서 연계 계좌를 만들면 되고요. 그런 경우에는 어, 출금 한도 제한이 없다고 하니까 꼭 확인하고 만드셔야 되고, 가까운 곳에 한양증권이 있다고 하면, 한다 그러면은 네, <laughs> 조금은 저라면은 가서 계좌를 만들지 않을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